제가 이제 뭐 시집 갈 때가 돼서 그런지 조금씩 예뻐지는 것 같아요. 살도 좀 빠지고. <laughs> 정말로 예뻐해주신 덕분에 더욱더 잘 다니고 있습니다. 저는 시간이 좀 괜찮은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지루하시지 않으시면 한 곡 더 들려드려도 괜찮아요? 앵콜이에요? 앵콜이에요? 앵콜일까요? 그렇다면 어차피 한 곡도 준비돼 있어요. <laughs> 요번에 들려드릴 곡은 제목이 좋구나라는 곡이에요. 제가 싱싱고향별곡이라면서 아재 옆에서 좋구나! 이렇게 날아다녔던 그 멘트 좋구나라는 곡인데 제가 직접 작사를 하고 작곡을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곡인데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들어보시고 괜찮으시면 앵콜하고 아니면 집에 가고 그래요. 그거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한테 달렸으니까 우선 좋구나라는 곡을 하기 전에 좀 도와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, 발을 앞으로 쭉 뻗어보실까. 쭉 뻗어서 어떻게? 좋구나 좋구나 참말로 좋구나 좋아. 참 알아서 노래가 나오게 돼 있어.